서울중앙지방법원이 박근혜 대통령의 대구 사저 가압류를 결정했습니다. 네, 정말 안타깝지만 저희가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저희 김세의가, 김세의가 신청한 박근혜 대통령 대구 사저 가압류를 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. 왜냐? 무려 사 년 넘게, 여러분들 십억 원이 보통 돈입니까? 십억 원을 사 년 넘게 안 돌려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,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신사적으로 유영하, 그리고 박지만 회장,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등에게 내용 증명을 두 차례나 보냈지만 일시 읽고도 어떠한 응답을 안 했기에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이처럼 가압류 결정을 했다라는 점, 법원이 한 거죠. 법원이 결정했다라는 점 아시길 바라겠습니다. 십억이고 백억이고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. 만약에 재작년 팔월 이일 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 화환이라도 조화라도 하나 보냈으면 제가 그냥 십억 받은 걸로 칠 수 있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이 안 오셔도 됐어요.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짜리 조화 하나만 보냈어도 제가 그냥 십억 받은 걸로 칠 수도 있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, 제가 박근혜 대통령 춥고 배고플 때, 춥고 배고프고 집도 절도 없을 때 누가 저랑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박근혜 대통령 집 이십오억짜리, 여러분들 중에 박근혜 대통령 위해서 천만 원 쓴 사람 있습니까? 백만 원 쓴 사람 있습니까? 일억 원 쓴 사람 있습니까? 저 이십오억 쓴 사람입니다. 기가 찬 일이 아닐 수 없네요. 심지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에요? 현직 당대표예요? 현직 공천관리위원장입니까? 제가 뭐 공천 헌금 납부했어요? 제가 왜 피가 거꾸로 솟았냐면 유영하 본인이 선산을 팔아서 이십오억 원을 마련해서 박근혜 대통령 집을 샀다고요?
자, 세이야, 네가 우파를 버렸기 때문에 너는 이제 좆된 거야.